같은 사건도 사람들마다 다양하게 봐. 오늘의 필수 학습어. 혹시 알겠어? 수월한 학습을 위한 필수 학습어 탐구. 관점. 관은 볼관으로 사물을 바라본다는 뜻이고 점은 점점으로 특정한 위치나 초점을 가리켜. 합치면 바라보는 위치 곧 사물을 해석하는 시각을 뜻해. 관점은 글쓴이나 인물이 세상을 보는 자리야. 같은 사건이라도 누가 보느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지. 관점을 이해해야 글의 의도와 태도를 쉽게 파악할 수 있어. 같은 전쟁을 두고서도 군인은 승리와 패배로, 민간인은 생존과 고통으로 바라볼 거야. 하나의 사건이지만 관점이 달라지면 완전히 다른 의미를 얻게 되는 거지. 관점을 파악하면 글쓴이가 왜 이런 방식으로 사건을 풀어갔는지 이해할 수 있어. 시험에서 이 글은 어떤 관점에서 서술되었는가? 라는 문제는 바로 이런 사고를 묻는 거야. 수월한 학습을 위한 필수 학습어 탐구. 오늘은 관점이었어. 다음 학습어는 뭘까? 궁금하면 구독하고 알람도 설정하자. 또 보자구. 너만의 공부 철학자 Real-Ideal.